생각을 키우는 매일 5분 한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라이예요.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병사 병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병사, 졸병, 출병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출병이란 군대를 싸움터에 내보냄을 뜻해요. 임금님은 외적의 침입에 맞설 출병 계획을 세웠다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붙을 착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독착, 애착, 착용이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애착이란 어떤 것을 몹시 아끼고 사랑함을 뜻해요. 한때 애착을 갖던 물건을 버리기란 쉽지 않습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마땅 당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당신, 당일, 당연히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당연이란 마땅하게 그렇게 되어야 옳음을 뜻하는 단어예요. 성실한 내 친구가 1등을 차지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와 같이 말해요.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운동을 잘하는 그 친구가 우리 반 대표로 뽑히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어떤 조건에 알맞은 것을 마땅하다고 말해요. 반 대표로 그 친구가 가장 어울린다는 뜻이지요. 정답은 마땅당입니다. 싸움 전, 군인, 군사와 관련 있는 한자는 무엇일까요? 병사란 군인이나 군대를 이르던 말이에요. 군인, 군사, 병사 모두 싸움 전 한자와도 관련이 있지요. 정답은 병사, 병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 배운 한자를 확인해 볼까요? 병사, 병, 붙을 착, 마땅당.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병사, 병, 붙을 착, 마땅당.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섬길사, 흉할 흉, 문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섬길사, 흉할 흉, 문유. 정말 잘했어요. 여러 번 읽으며 공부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